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섹스 시에 이걸 좀 활용할 수가 있죠. 남성이 사정한 후에 여성이 이제 좀 여운을 즐기기 위해서, 혹은 뭐 남성이 해도 됩니다. 그런 목적으로 이제 좀 할 수가 있죠. 우리 여성 수련자 중에서 이런 얘기를 하신 분이 있어요. 자기는 수련을 해서 성이 상당히 깊어졌는데 남자는 습관이 안 바뀌고 빨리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남자는 이제 불을 붙여주고 자기는 그 불 붙은 여운을 혼자서 이렇게 해서 계속 충족시킨다는 거예요. 파트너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조금 자존심이 좀 상하겠죠, 그죠? 자기 열등감을 좀 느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은 이제 사전에 대화를 통해서 이제 많이 조율해야죠. 스스로 이렇게 만족을 하는 조치를 할수록 사실은 파트너의 그런 부담이 많이 덜잖아요. 긍정적으로 좀 생각할 필요가 있죠, 사실. 그 다음에 이제 섹스하는 경우에 이제 멀티플레이로 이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죠. 남자가 이제 오랄을 해주거나 후배에서 이렇게 삽입할 때 여성이 이제 음액을 이렇게 마찰한다거나 해서 성욕을 빨리 돋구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겠죠. 이런 행위를 적절하게 사용하면은 성생활이 상당히 풍부해지고 때로는 남자의 힘을 많이 덜어줄 수 있어요. 스스로 자기가 이제 많이 달아오르니까 남자가 부담이 많이 덜죠. 그 남성들도 이제 그런 측면에서 생각해야 되는데 고정관념 때문에 그러면은 상당히 자존심에 상해서 좀 기분 안 좋게 생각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의식도 좀 바꿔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뭐 커플이 섹스를 같이 할 수 없는 상황이면은 적당한 서로 이제 자위를 해서 욕구를 해소한다든가, 또 때로는 뭐 서로가 이제 애무를 해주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애무를 해서 흥분을 한 다음에 성생활에 이제 돌입한다든가, 이런 방법도 이제 색다른 방법으로 활용할 가치가 있죠. 근데 처음 듣는 분들은 상당히 망측하게 생각할 겁니다. 지금 상대방이 보는데 어떻게 자위행위를 해 하면서 상당히 어색하게 지금 생각될 거예요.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생각을 달리 해보면은 상당히 성생활에 창조적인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가 되실 겁니다. 굳이 뭐 상대방이 싫어하고 거부감이 크면은 굳이 할 필요는 없죠. 그죠? 상대방하고 충분히 동의가 된 다음에 시도를 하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얘기하면은 자위를 통해서 이제 잠재력을 개발하고 혼자 즐기는 독립심을 이제 키우는 게 중요한데요. 어디까지나 파트너와의 어떤 그 더 풍부한 관계, 더 큰 만족을 추구하는 입장에서 해야 된다는 얘기죠. 진짜 혼자 잘한다고 그래가지고 파트너를 완전히 무시하면 안 되겠죠. 이런 커플들도 많아요. 지금 서로 소통이 안 돼가지고 그냥 자위로 전부 각자가 각방을 쓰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자위를 한다고 해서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상대방이 부족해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서로 대화를 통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죠. 포브레인 차원에서 다 그렇잖아요. 지금 강의를 제가 들으러 왔지만 제 사상에만 다 지금 만족하십니까? 그렇지 않죠? 다른 데 가서 또 공부 더 하시잖아요. 이 두뇌도, 복뇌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 그죠? 다양한 만족을 추구하죠, 그죠? 성례도 마찬가지잖아요. 남편하고도 충분히 나누지만 자기만의 대화가 또 필요하죠, 그죠? 자기만의 또 색다른 즐거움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이제 마음문을 열어야지 속 좁게 너무 생각하시면은 좁은 감옥에서 못 벗어납니다. 엄청난 그 보배와 유토피아를 발견 못합니다. 나와 사랑하는 관계를 맺어서 결국은 이제 상대와 더 깊이 교감하는 그러한 계기로 자위수련을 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수성제가 치국평천하되는 그러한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성제가 치국평천하 한번 외치고 끝날까요? 네. 수성, 제가, 치국, 평천하. 예, 예, 장시간 감사합니다. 예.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